자, 보자. 혈액형. 학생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요건 나쁜 거예요. 혈액형에는 혈액형이 나오면 중간 유전이 나오셔야 돼요. 이유는 A와 B형이 있으면 누가 튀어나올 수 있어서 A, B가 나올 수 있어서. 그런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얘는 혼재되어 있는 게 무엇이냐면 A형하고 B형이 교배하게 되면 누가 나올 수 있어요? O형이 나오게 되죠. 얘는 무엇이 된다? 얘는 분리의 법칙이 되어지는 거야. 왜? A, O, B, O이기 때문에 O, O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이럴 때 혈액형은 중간 유전, 여기서는 중간 형태의 유전, 붉은색, 흰색, 분홍색 같이 A와 B 있으면 전혀 다른 혈액형이 나오는 건 얘는 중간 유전이고 얘는 분리의 법칙이니까 두 개를 같이 떠올려줘야 돼요. 이 유전 파트만큼은 문제 내에서 풀면서 문제를 풀고 나가면서 거기에 사이드에 있는 배경 지식이나 개념들 옆에 붙으면서 쫓아다녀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오류, 풀다가 안 되면 다시 풀면 되죠. 유전은 다시 풀기가 되게 껄끄러워요. 그래서 한 번 갈 때 천천히 차근차근히 가주시는 게 좋고, 유전병이 같이 어떻게 나오냐면 연계돼서 나올 거예요. 연계돼서. 그래서 어떠한 유전병이 있어요. 그 다음에 and 누가 혈액형이 있어요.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이럴 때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유전병하고 혈액형이 연관되었을 때가 있고요. 또 아니면 얘가 독립되어졌을 때, 독립의 법칙으로 접근했을 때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걸 인지하고 출발하셔야 돼요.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건가? 라고 생각하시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 얘는 문제의 난이도가 낮은 게 혈액형만 갖고 나왔기 때문에 이래. 그래서 여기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또 하나, 이거는 약간 사인적인 부분인데, 여기서 표현형하고 유전자형, 이게 정확히 구분이 확실히 되어 주셔야지만 오류를 덜 발생합니다. 라는 것까지 잡아주시고, 여기서 보면 A, B, C 혈액형이다. 대립 유전자는 어떻게 되어 있어? IA가 있고 IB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I가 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사실 이게 좀 더 복잡해 보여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 그냥 가주시는 게 좋아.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게, 여기서 기억나나 모르겠다. 가계도 할 때 떠올려야 되는 게 뭐라고 했더라? 가계도 할 때. 와, 대답 안 하는 거 봐. 그렇게 내가 목 놓아 외쳤는데 알는데 대답 안 해주는 거지. 상성, 우열. 이거 관계 정확히 따져 들고 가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이거 풀다 보면 계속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이렇게 될 때 어머니 모계 쪽을 보시게 되면 모계 쪽에서 혈액형이 AB형, 그 다음에 아버지가 부계 쪽에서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B형인데 여기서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요. 이거는 문제의 난이도가 낮아. 이걸 갖고 난이도 높은 걸 올라갈 때 이거 할 때 반드시 얘가 순종인지 잡종인지를 생각해주고 가셔야 돼요. 이걸 떠올려 놓고 가는 거야. 굳이 뭐 쓸 필요는 없겠지만 BB인 B형인지 BO인 B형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살을 하나 붙여줄게. 가계도 할 때 첫 번째가 그 병이 유전병이던 누가 됐던 얘가 상염색체인지 성염색체인지 그 다음에 얘가 우성인지 열성인지를 따져줘야 되는 게 먼저라면 이제 살을 붙일게요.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가계도가 나오면 꼭이야, 약속인데 가계도에서 아래에서부터 위로 접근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지 말고 나오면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갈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얘가 분리인지 뭔지를 확인하는데 위에서 아래로. 왜냐하면 얘가 우성인지 열성인지는 보니까 우성인 애가 아니라 자손에게 발현이 되면 우성인 거지. 그래서 너가 우성이야. 발현되지 않았네. 네가 열성이야. 라고 보는 거고, 얘가 엄한 자손이, 얘가 부모 때고 자손 때 네가 이상한 게 나왔네. 이거 보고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이거 보고 네가 다른 게 다르네. 중간 유전이구나 라고 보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우성인지 열성인지 또 하나는 아까 상성 같은 경우도 기억나겠지만 반성 유전 할 때 기억나시죠? 엄마 쪽이 엄마가 유전병이면 아들이고 딸이 유전병이면 아빠가 유전병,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엄마가 유전병이면 아들이 유전병인 건 문제가 솔직히 안 돼. 너무 당연하니까. 근데 딸인 경우에는 좀 상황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항상 아래에서 위로 접근하는 연습을 하다가 뭔가 찜찜하면 그냥 내려가서 봐. 내려가서 위로 치고 올라가시는 게 조금 더 많이 안정적입니다. 오케이. 첫 번째는 좀 내가 강조했으니까 좀 익숙할 거고, 하다가 뭔가가 좀 어색하다 싶으면 내가 혹시 위에서 아래를 해석하고 있는 건 아닌지를 생각한 다음에 아래에서 가계도 자손대에서 부모를 해석을 하는 연습을 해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되어졌고, 그 다음에 철수가 A형이래. 철수가 자, 이렇게 되면 잘 봐, 똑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보면 철수가 A형, 그럼 아까처럼 표현형 유전자형, 지금 얘는 표현형인 거잖아. 그러면 반드시 표현형과 유전자를 같이 떠올려 달라고 부탁하는 게 얘가 AA인 A형일 수도 있지만 AO형인 A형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때려주고도 겉으로 봤을 때 여기서 온 거잖아. 그러면 엄마만 한 건 아닐 거라고. 그럼 아빠도 뭔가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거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아빠는 AO형인 B형, BO형인 B형인 거고 철수는 AO인 A형이구나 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이건 쉬운 거니까 눈에 보이지만 이게 복잡하게 넘어가게 되면 복잡한 걸로 연습하잖아. 그럼 멘붕이 와요. 쉬운 것부터 차근히 쫓아가서 거기에다 살을 붙여 올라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 철수의 동생이 철수와 유전자인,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철수의 동생이 나와. 이제 동생이 나오는데 여기서 철수와 유전자형이 같은 유전자형이, 여기서 이제 유전자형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가 확실히 규정이 되었으니까 A, B, 그 다음에 A, 아니, B, O. 그럼 나올 수 있는 건 A, B가 되겠죠. A, B가 될 수 있고 A, O가 될 수 있고 B, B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B, O가 될 수 있는데 여기서 유전자형이라고 했으니까 A, O인 게 나와야지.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되네. 그럼 나올 수 있는 건 총 4가지 중에서 4가지 중에서 한 가지밖에 못 나오죠. 근데 답이 왜 4번이냐는 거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옆에 뭐가 되어 있어? 여자로 태어난 여자. 이거 and 여자로 태어나려면 아빠가 XY고 엄마가 XX니까 요걸 주면 딸인 거고 요걸 주면 아들이니까 2분의 1의 경우의 수가 생기죠. 알겠지만 이럴 때는 더하기라는 거야, 곱하기라는 거야? 곱하기를 해주셔야죠. 그래서 얘와 얘가 곱하기가 돼서 8분의 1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어떻게든지 때려 맞추고, 솔직히 말할게. 이건 중등부 수준으로 공부해도 답은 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절대 이딴 문제가 나온다라는 건 말도 안 돼. 이건 중학교 수준인 거야. 근데 이 문제를 내가 교재에다 넣은 이유가 뭐냐면 이거 풀어서 답 구하라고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질문을 하라고 하는 게 답 내서 답 맞춰내로 끝내지 마셔야 돼요. 뭔가 찜찜함이 하나라도 있으면 던져서 이런 걸 가져가시라고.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야 수능 특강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지요? 오케이.